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앞방송이 없어서 좀 늦었습니다. 네. 소파 위에서 잠들었다가, 네. 자, 아, 아이고, 아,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예, 예. 송월땡이에요. 뭘 데모를 주동하세요? 네. 잠시만요. 음. 자, 네. 막 혼자 있으니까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 자꾸 누워있기만 하고, 네. 병든 사람처럼 꼬박꼬박. 네. 아우. 자, 즐거운 설날입니다. 네. 아무도 통제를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누워 있었어요. 네. 그리고 호중씨 가석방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다가 이월 말일이면은 광득이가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나올 때가 됐고요. 네. 꼭 광득이가 이월 달에 나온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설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셨는지요? 네. 저는 계속 누워있다, 앉았다. 네. 오늘 또 웬만한 데가 다 쉬더라고요. 식당도 그렇고. 음. 그래서 막 일어나서, 예, 급하게 들어오느라고, 예. 자, 아이고. 오늘 앞방송을 안 해갖고 더더욱 그랬어요. 네. 용서해 주세요. 이제 뭐 내일이면 다 끝났어요. 예. 내일이면 다 끝나고 연휴가 생각보다 짧네요. 예. 진성자님, 송골땡님, 예. 내일은 제가 아홉 시 오 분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일 좀 봐야 돼요. 예. 오늘은 뭐 동네가 다 문을 닫았어요. 오늘 웬만한 데는 뭐 식당도 그렇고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게다가 이제 또 앞방송이 오늘 쉬어서 일찍 들어오려고 했는데, 예, 소파에 누워서 잠들어 버렸습니다. 자, 제가 올려드린 영상은 꾸준히 보고 계시죠? 예. 호중씨 거는 특집 올려드릴 영상이, 예, 내일은 일찍 들어옵니다. 예. 이게 앞방송이 없으니까 잠들어 버렸어요, 뉴스 보다가. 네. 행복둥이님 왜 오세요?
이월 십사일 지나서 이제 이번 주 지나서 바로 다음 주거든요. 그럼 아마 광득이 소식이 나올 거예요. 광득이 소식이 먼저 나오면 제가 알게 되면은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아이고, 선인장맘님 들어오셨네요. <laughs> 예, 매 눈으로 꼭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올바른 뉴스, 올바른 방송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방송, 공중파 종편을 능가하는 방송. 네. 사님 모여오세요. 송호땡님. 광득이도 지금 꽉 찬 상태예요. 예. 광득이가 나올 때가 원래 일월 달부터 나왔어야 돼요. 원래대로 한다라면은. 음. 그래서 이월 말에서 삼월 초쯤에는 나와야 됩니다. 예. 선인장맘님. 근데 제 말대로 저는 그렇게 봐요. 전에 그 뉴스가 나온 거 보니까 이제 나올 때가, 예, 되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아니, 왜냐면은 광득이가 나와야지 성결이 되는 거니까요. 예. 광득이가 안 나오면은 성결 교제가 안 돼요. 예. 광득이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뭐. 예. 그냥 자연스럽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돼야지 되니까. 네. 선인장맘님. 근데 법적으로는 절차적으로는 광득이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뭐 그런 거지. <clears throat> 뭐 우리 중에 광득이를 응원해서 광득이가 빨리 나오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까요? <clears throat> 근데 호중씨가 나오려면은 광득이가 나와야지. 예. 서로 공범이기 때문에. 성호땡님, 진수환님, 근데 이 아리스 분들이 모금 금액은 큰데 지금 어느 정도 나와 있는지 좀 이렇게 가늠할 잣대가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은 그 가늠할 잣대가 있지는 않습니다. 네. 물안개님. 그리고 이제 더욱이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예. 호중 씨도 이제 시간이 다 돼갔어요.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전에 그 재판 진 거 있잖아요. 뭐 근데 뭐 두 명은 기소시켰으면 전 되는 거고, 그게 원래 이길 수 있는 재판이 아니에요. 음. 우리나라 민사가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뉴스가 결과가 나오면 이슈는 되죠. 왜냐면 그만큼 호중 씨에 대해서, 예, 팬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러, 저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이젠 다 끝났다. 다 이루어진 거라고 보고, 이제 삼월이냐, 예, 사월이냐, 그 시간 싸움만 남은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갈라주님 모여오세요. 여러분들 설복 많이 받으세요. 음. 선인장맘님. 선인장맘님, 옐로우 리본. 예. 뭐 우리의 마음 자체가 그런 거니까. 예. 아유, 조강민랑 김호중님 모여오세요. 예.
아니, 그래서, 음, 여러분들께서, 예, 차분히 차분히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좋은, 좋은, 제일 좋은 그림은 광득이가 이월, 그리고 호중씨가 삼월이면 좋은데, 예, 아무튼 오월까지는 한번 열어놔 보세요. 음, 대신 이제 오월로 정하면 좀 시간을 하기가 그러니까 우리 기존대로 삼월, 사월 그렇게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더욱더 중요한 거는 그 다음에 행보도 되게 중요해요. 음. 그리고 일정 부분 호중씨가 이제 나오면은 발목 수술도 받고, 예. 그리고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예, 차근차근 진행해 나가면 되니까 일단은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지. 왜냐면은 팬덤이 탄탄해야지, 예, 가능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게 내일 지나잖아요. 그럼 뭐 목금토기 때문에 금방 시간이 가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월도 바로 가고, 더욱더 중요한 건 이제는 유월 달이 되면은 또 지방선거가 있어요. 그럼 또 그것 때문에 뭐 시끌벅적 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따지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금방 가니까, 예. 오늘처럼 권영찬이 왜 안 들어오냐, 어? 어, 오늘은 또 아홉 시에 들어왔네. 그러다 보면은, 예, 금방 시간이 갑니다. 저도 위장약을 두 달치를 주는데 이거 언제 다 먹나 했는데 벌써 한 달치 다 먹었어요. 일단은 그리고 이 위장약을 먹으니까 겔포스 같은 건데 속에 찬 가스가 다 사라지네요. 그래서 뭐 광득이를 응원하는 차원에서 나오기를 기다린 게 아니라 광득이가 순서대로 나와야지 호중씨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공동정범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이 에, 응원? 응원은 아니고 그냥 수순대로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음, 이제 시간은 이제 꽤 많이 갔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한번 삼월달 기대해 보시고, 제가 들은 바로는 삼월은 아닌데 우리 했던 대로, 예, 왜냐면은 기적의 하나님은 계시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또 조광민랑 김호중님이 열심히 하면은 또 부처님께서도 또 공덕을 베푸셔서 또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건강 챙겨보세요. 공동구매 관절 면역 삼육오입니다. 이거 식약처 인증받은 거거든요. 관절과 면역 부분, 손목, 발목, 팔목, 무릎 불편한 분들, 면역력 떨어지신 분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 하루에 네 알씩 삼 세일만 꾸준히 드시면은, 예, 도움 됩니다. 요거 드시면 서프라이즈한 일이 벌어지는데 제가 방송 십이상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목걸이 부분은 부위가 넓으니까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넉넉히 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요거 식약청으로부터 관절과 면역 부분 인증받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요게 네이버 쿠팡 약국에서는 팔만 팔천 원에서 구만 구천 원 사이에 판매합니다. 보통 구만 삼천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권영찬 티비에서는 특가로 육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음, 공동구매 공일공 사육오삼 삼구일구, 공동구매 공일공 사육오삼 삼구일구. 네. 조광민랑 김호중님, 백팔 배 하지 말고 이 묵주 돌려요, 묵주. 네. 조광민랑 김호중님은 그거 없어요? 스님들이 돌리는 묵주. 음. 묵주 돌리면서 마음으로 백팔 배 하는 마음으로 하면 되지 뭐. 네.
절만 가면 울어요? 근데 자꾸 가다 보면 울음도 멈춰요. 그럼 그때가 호중씨 나오는 때입니다. 염주, 염주. 맞다, 염주. 예. 천주교가 묵주고 불교는 염주. 염주를 하나하나 돌리면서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하시면은 도움 될 겁니다. 음. 조각미남 김호중님. 그리고 마음 같아서는 호중씨랑 같이 나오면 좋겠는데, 예. 여기 정해진 순서가 있잖아요. 일 년 육 개월형, 이 년형, 이월, 이 년 육 개월형이니까. 음. 송호땡님, 조각미남 김호중님. <laughs> 대신 스님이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염주 돌리면서 하세요, 염주. 예. 하긴 뭐 간절한 마음이면 되죠, 뭐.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예, 시간이란 거 금방 갑니다. 시간이란 놈은. 제가 보니까, 야, 이거 이월 설날이 올까 했는데 벌써 왔잖아요. 벌써 다 지나갔잖아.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과연 이게 갈까? 했는데 또 벌써 왔잖아요. 음. 조각미남 김호중님. 조각미남 김호중님, 스님에게 그 뭐라고 하지? 에? 보시는 좀 하고 왔어요. 보시라고 하나? 뭐라고 해? 불교에서는. 기독교에서는 헌금이라고 하는데 불교에서는 뭐라고 해요? 물안개님. 오늘 떡국 나왔겠죠? 보통은 그 설날 되면은 특식 주거든? 근데 오늘 뭐 뉴스 보니까 누구는 특식 안 주고 그냥 일반식 줬다고 하더라고. 근데 옛날에 비해서는 잘 나오더만요. 음. 송호땡님. 그리고 뭐 아무리 잘 나와봤자, 예. 비빔면 한 그릇 하겠습니까? 아니, 아리스가 하는 집에서 우리 집 근처 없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예. 조조님. 참 여러분들은 호중시왕 시간차로 만나는 것 같아요. 시간차로. 군대 문제도 그렇고, 군대 문제도 한참 더 활동하다 가도 됐었는데, 음. 선인장맘님. 근데 또 선인장맘님 몰라요. 우리 호중씨 있는 데는 소망교도소는 또 교인분들이랑, 음, 있어갖고, 물안개님. 그리고 선인장맘님, 조각미남 김호중님. 근데 뭐 호중씨 있는 데는 조금 달라요. 예. 교인들이, 예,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뭔가 죽겠죠. 예. 나중에 한번 제가 좋은 일 있으면은, 예. 그리고 이제 더욱더 중요한 거는, 예, 빨리 해결이 돼야 돼. 예. 빨리 해결이 돼서, 예. 조각미남 김호중님, 선인장맘님, 물안개님. 호중씨는 계속 여러분들이 후원하지 않나요? <clears throat> 예? 여러분들이 계속 후원하지 않나요? 그래서 그거 먹는 게 더 나아. 네.
조각미남 김호중님, 뭐 남부구치소에 누구 있어요? 음, 선인장맘님. 선인장맘님 왜 벌써 가시려고? 왜 벌써 가려고? 더 놀다 가시지. 예? 하이톡 혈당, 요거 식약처 인증받은 겁니다. 요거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거 먹고 당화혈색 지수가 팔 점 일에서 육 점 팔, 육 점 육, 육 점 사, 최근에는 육 점 삼이 나왔습니다. 십삼 년 만에 최저치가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공동구매 공일공 사육오삼 삼구일구 번입니다. 네. 애들이 없으니까 편하긴 한데 <clears throat> 할 게 없네. <laughs> 네. 조각미남 김호중님. 조각미남 김호중님 그런 것도 다 챙기세요? 네, 물안개님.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잠자느라고, 예, 좀 늦었습니다. 내일은 일찍 봐요. 내일은 아홉 시 십 분 정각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서 일 인 반찬 파는 데 가서 뭇국 하나 사와갖고 그걸로 끓여 먹었어요. 저녁에는 지금 포차 가서 먹을까? 아니면 라면 삶아 먹을까? 비빔면 먹을까? 그럴 작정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세요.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하세요. 저는 김호중 씨를 응원하는 연예인으로 출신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김호중 삼월 가석방 가자! 그러기 위해선 광득이 밉든 곱든 이월 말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세요. 좋은 밤 되세요. 네, 여러분들 잠시 후에 황영씨 방송.